룻기 1장 1절에서 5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아멘. 자, 이제 룻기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 룻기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1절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뭔가 일이 안 풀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당시 농사가 주업입니다. 그리고 농사져서 몇 년 먹고 사는 게 아니고 그 해 농사져서 그 해 먹고 산다는 거죠. 농사를 지려면요, 제일 중요한 게 비라고 합니다. 비가 잘 내려줘야지만 농사가 되면 그거 가지고 1년 먹고 삽니다. 그런데 한 해 농사가 안 되면 다음에는 다 죽습니다. 먹을 게 없으니까. 그래가지고요, 미국이 지금은 엄청나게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산업이 일어난 나라가 됐지만 서부 개척 시대에는요, 이런 현상이 똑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농사로 먹고 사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개척을 하면서 땅을 개간을 해서 씨를 심고 비가 잘 내리면은 그거 가지고 다음에 먹고 사는데 한 해만 비가 제대로 안 내리면 다 죽었다고 그러네요. 그 대단한 미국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신앙이 엄청 좋아가지고 교회를 중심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먹을 양식을 주세요. 이게 미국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지금의 미국을요. 그러니까 이때는 지금 룻기 시대 때는 어땠겠습니까? 상황이. 그때 미국하고는 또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서부 개척 시대 미국하고는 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이거는 뭐 지금 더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농사가 무조건 잘 돼야지만 사는 시대였다라는 건데 그 땅에 흉년이 드디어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 굶어 죽게 생겼다. 이것을 우리에게 대입을 하면 나한테 물질 문제가 생겼다. 나한테 건강 문제가 생겼다. 아주 내가 죽을 만한 문제가 생겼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1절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흉년이 왔을 때, 환난, 고난이 왔을 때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환난 시험 당하면 뭐를 해야겠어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주여, 왜 이 땅에 기근이 왔습니까? 왜 흉년이 왔습니까? 우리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회개도 하고 능력도 받고 해야 되는데 전혀 이스라엘 사람들은 흉년의 원인을 찾고 해결하려는 기도 생활이 없었다. 1절부터 5절까지 기도했다는 말이 단 기도란 말도 안 나옵니다. 기도란 말도. 그러니까 기도할 생각도 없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기도를 안 하니까 어떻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했느냐 보면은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유다 베들레헴이 나중에 예수님이 태어난 바로 그 베들레헴입니다. 그 베들레헴인데 이 베들레헴이요, 이름이 뭐냐? 떡집입니다. 떡집. 베들레헴이 떡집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물어봅니다. 예수님 믿으면은 밥이 생기냐? 떡이 생기냐? 여러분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 됩니다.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베들레헴이 뭐냐? 떡집이다. 떡 생긴다. 여러분 밥이 좋아? 떡이 좋아? 떡이 훨씬 낫잖아. 예수님이 생긴 데가 태어난 데가 떡집이니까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게 떡이 되셔서 구원의 떡이 되었으니 밥도 생기고 떡도 생기니까 예수 믿어라 라고 말해도 돼요. 자, 그런데 거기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흉년을 피해서 모압 지방에 갔습니다. 모압 지방이 예수님이 태어나고 오늘 이 룻기 1장의 배경이 된 베들레헴에서 직선거리로 5km 가면 됩니다. 베들레헴에서 모압 경계까지 5km면 가는구나. 그러니까 짧죠? 짧은데 이 길이 험합니다. 계곡 하나를 지나야 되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스라엘의 사해라는 유명한 호수가 있습니다. 그 사해를 두고 베들레헴과 모압 지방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이 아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5km를 지나고 더 지나가서 모압 지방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들 둘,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 둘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오미가 있었고 남편 이름은 엘리멜렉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가서 어떻게 되느냐? 엘리멜렉이 먼저 죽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죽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이 남았습니다. 두 아들이 그 지방에서 여자들을 얻어서 결혼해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4절 보니까 10년이 지나니까 이 아들 둘도 다 죽었다. 그러니까 이 집에 남자가 3명이었는데 남편이 있고 아들 둘이 있었는데 10년 만에 다 죽었다. 흉년을 피해서 갔다가 다 죽었다. 이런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떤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다 기도를 해야 되냐 이런 겁니다. 자, 먼저 모압으로 갔다는 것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도 일본이나 중국으로 물론 이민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하는 일이 너무 어려워서 미국으로 이민 갈 수도 있고 캐나다로 이민 갈 수도 있고 일본, 중국으로도 이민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당시에 이민 간다는 거는 지금 이민이라는 건 완전히 개념이 틀립니다. 뭐냐면은 이 당시에는요, 정치 형체가 신정국가였어요. 신정국가.
어느 나라든 다 종교와 정치가 하나였습니다. 즉 국교를 믿어야 됐어요. 국교를. 무슨 말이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지 생활이 됩니다. 이스라엘 살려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생활이 됩니다. 그런데 모압은 어떤 신을 믿었냐면은 그모스라는 신을 믿었습니다. 그모스가 무슨 신이냐? 불신입니다. 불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5km밖에 떨어지지 않았지만 모압이란 땅에 가서 이민 생활을 10년 동안 했다는 거예요. 그 이민 생활을 하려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모압 신인 그모스를 섬겨야 되지만 섬겨야 돼야만 살아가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10년 동안 산 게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지금 이민하고는 다릅니다. 지금이야 가도 내가 믿고 싶은 종교 믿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 상황은요, 이민을 가면 내가 믿던 신을 버리고 그 땅에 신을 믿어야지만 이민이 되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당시의 왕들은 그 지역이 그 국가가 섬기는 신의 대리인이라고 자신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왕도 그모스 신의 아들, 그모스 신의 대리자가 자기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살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모스 신을 신앙으로 받아들인 자만 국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랬는데 이 그모스 신의 문제가 무엇이냐? 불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불신이 그모스란 이름이다. 문제가 뭐냐? 불이 무슨 불이겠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불이 맞습니다. 그런데 화형을 했습니다. 화형. 불에 태웠습니다. 그러면은 뭐를 불로 태웠을까요? 불신이니까 뭐를 태웠을까? 예? 누구 답 나온 것 같아. 사람. 그렇지, 사람. 야, 이거 여러분들이 진짜 이 지식이 그냥 뭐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보니까 여러분이랑 설교를 했는데 보니까. 자, 사람을 태운 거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그런데 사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누구를 태웠을까? 아이들을 태웠습니다. 자기 자녀를 태웠습니다. 이걸로 유명한 게 그모스 신을 섬기는 모압 백성이었다는 거예요. 왕부터 자기 왕자를 하나 골라가지고 그모스 신한테 불 태워가지고 바쳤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인신제사입니다. 그런데 그 인신제사 풍속이요, 고대 가나안 땅에 뿌리 잡고 있었는데 얼마나 강력했는지 모압 왕부터 자기 왕자를 성벽에서 불에 태워가지고 바쳐버렸다니까요. 그렇게 해서 자기의 신앙심을 입증했다는 거예요. 왜? 나는 내 자식보다 그모스 신을 더 사랑한다. 그래서 응답받기 위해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자기 자식을 정말 불로 붙였다니까요. 이 당시에 그모스 신에게 제사한 당시 기록을 보면 어떻게 했냐면요.
신상을 만듭니다. 신상이 구리로 만드는 거죠. 구리로. 이 당시에는 철 기술이 없었어요. 구리로 만듭니다. 근데 구리가 굉장히 만들어 놓으면 모양이 좋거든요. 구리는 기본적으로 귀금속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구리로 장식하는 거는요, 비쌉니다. 구리로 만든 다음에요, 거기다가 애들을 이 신상에 집어넣고 밑에서 불을 뗍니다. 불을 떼니까요, 애들이 타 죽기 시작하는데 애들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죽을 때까지 탑니다. 그러니까요, 애들이 막 소리를 지르니까 옆에서는요, 이 그모스 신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북을 쫙 깔아가지고, 여러분 난타라고 본 적 있으시죠? 근데 그 난타는 좋은 거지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북 치는 사람들이 난타처럼 쫙 둘러싸가지고 애들 우는 소리를 그 집 부모가 들으면 애 바쳤다가도 갑자기 모성애가 확 일어나가지고 애 끄집어낼 수 있잖아. 불 속에서. 그렇죠? 그거를 막으려고요, 애 울음소리가 안 들리게 하려고 난타를 쳤다는 거예요. 막 북을. 그 북소리에 애 울음소리가 가려지게. 그래가지고 나중에 애가 새카매서 나옵니다. 거기서 새까맣게 돼가지고. 그러면 응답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응답받았다고. 거기를 갔다니까요. 거기를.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거기를 가면 안 되죠?
아멘.
아멘?
아멘.
어떻게 자식을 불에 태워가지고 바치는 그 나라를 갑니까? 내가 그 종교를 어떻게 믿습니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아무리 내 삶에 어려움이 왔다 하더라도 가지는 말아야 될 길을 간 거야. 가지를 말아야 될 길을. 왜 갔습니까? 5km밖에 안 된다니까요. 가까워. 그리고 희한하게요, 지금도 이 모압 땅은요, 농사가 돼가지고 파릇파릇합니다. 땅 전체가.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사막이라 농사가 안 되고 비가 내려야지만 농사가 되고 먹고 살 게 있는데, 모압 지방은 기본적으로 계곡 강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가 안 와도 강이 워낙 좋다 보니까 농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땅은 농사가 안 돼가지고 그냥 작물이 새까맣게 돼서 죽는데, 저기 쫙 보니까 파란 거예요. 파란 거. 저기를 가야지 살 것 같은 거야. 5km밖에 안 돼. 그런데 길은 좀 험합니다. 계곡을 막 지나가야 되니까 계곡을 지날 수밖에 없죠. 계곡이 있어야지 물이 흐르고 물이 흘러야지 파릇파릇하게 자라잖아요. 계곡이 그렇게 좋으니까 또 여기가 농사가 잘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대가를 감수하고 그냥 거기를 가가지고 살아는 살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가 뭐냐? 거기 가면은 내 자식을 바쳐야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신앙심을 입증하기 위해서 내 자식을 불에 태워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자리를 갔다라는 겁니다. 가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들 둘이 10년 안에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 둘이 있었는데 싹 다 죽어버렸습니다. 뭐를 보여주시는 거냐, 하나님께서.
인신제사 지내는 종교를 믿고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백성에 대해 살잖아요. 하나님이 자식 다 걷어가셔. 그게 뭔지 알려주셔. 그게 뭔지. 응? 내가 그 각오하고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럼 하나님께서 그게 뭔지 알려주신다니까. 들어갈 땐 이랬겠죠? 아이고, 내가 내 자식만 안 바치면 되지. 내가 그냥 믿는 척만 하면 되지. 남들 바칠 때 그냥 옆에서 나도 기도하는 척만 하면 되지. 그리고 내 자식을 내가 왜 바치겠어? 내가 제정신인데. 그런 거 같잖아요? 그런데 10년 지나가니까 내 자식 다 없어지더라는 거야. 내 자식 다 없어지더라는 거야. 왜? 그 지역에는요, 자식을 뽑아내는 영이 살아. 자식을 죽이는 귀신이 살아. 그런데 내가 그 귀신 영향 안 받나? 여러분, 우리가 점집 가면 왜 안 돼요? 가면 그 귀신 영향 받고 온다니까. 우상숭배하면 왜 안 됩니까? 가면은 그 귀신 영향을 받고 온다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쁜 거 보면 왜 안 돼요? 그거 보는 순간 그 귀신한테 영향을 받는다니까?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나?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결국에 남편, 자식들 이 귀신한테 당해버리는 거야. 싹 이 귀신이 애들을요 다 죽여버립니다. 자, 여러분 다시 이제 우리 처음으로 돌아간 거예요. 이스라엘의 흉년이 온 것처럼 여러분 삶에 흉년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를 해야 된다고요?
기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나한테 아들, 독생자 예수라는 자식을 주셨어.
아멘.
이 차이가 얼마나 큽니까? 옆에 나라는 그모스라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은 내 자식을 바치라고 막 강요를 하거든? 불에 태우는 신이거든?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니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을 나한테 막 주시네?
아멘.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아멘.
이런 신이 어딨어? 이런 신이 어딨어? 아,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 자식을 죽여야지만 응답해주는 신을 믿으실 겁니까? 아니면 나한테 자식을 주기까지 나를 뜨겁게 사랑하는 그 신을 믿으실 겁니까?
아멘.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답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인간이요, 생활이 어렵고 삶이 어렵고 환난이 오면요, 그 하나님을 버리고 가더라니까. 내 자식 죽이는 길로 가더라니까. 갈 때는 생각하지. 나만 잘하면 되지. 나만 정신 똑바로 차리면 되지. 그러고 들어가더라니까. 그런데 가서 한 5년 10년 사는 거 보니까 그 결과가 나타나더라니까. 그 결과를 피하지 못하더라니까. 자, 여러분, 어려움, 환난 있으시면요, 진짜 이번 주에 하나님께 무릎 꿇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내 눈에 볼 때 응답이 있어 보이는 데 있잖아요. 세상적인데. 내 눈에 보일 때 될 것 같은데, 저기만 내가 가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나야 뭐 그냥 마음속으로 내가 나를 지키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큰일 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클럽에 옛날에 버닝썬이라고 사건이 크게 났잖아요. 근데 저는 내가 이해가 안 됐어. 뭐가 안 됐냐면요. 아니, 여학생들이, 저는 무조건 젊은 여자들 여학생이라고 부르거든요. 여학생들이 아니 거길 들어가가지고 막 약 같은 거 술에다 약을 타가지고 먹여가지고 제가 참 입에 담기도 참 어려운 그런 나쁜 일을 당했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뉴스가. 그렇죠? 근데 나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니, 왜 여학생들이 그런 데를 가? 그리고 술을 주면 왜 받아 먹어, 그거를? 모르는 남자가 주는데. 그리고 그 룸이 있다고 그러네, 안에. 방이 있으니까 거기서 술을 딱 권하면은 여자들이 그걸 딱 먹고 약에 딱 취해 있으면 거기서 못된 짓을 막 했다는 거잖아요. 나는 좀 여자애들이 잘못된 거 아닌가 이 생각도 했습니다. 솔직히 내가 창피한 얘기지만. 아니, 그 무슨, 어떻게 남자가 있는데 그 룸에 들어가가지고 술을 받아먹고 말이야. 아니, 그거, 좀 여자들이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하여튼 내가 그 생각한 거 내가 회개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도 좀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솔직히 나만 했나? 좀 했잖아, 여러분도. 그런데요, 내가 얼마 전에 기사를 봤어. 기사를 보고 내가 회개하는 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야, 내가 진짜 너무 몰랐구나. 몰랐구나. 왜 여학생들이 그렇게 가냐면 그 여학생들이 뭐 이렇게 좀 잘못된 학생들이 아니고, 부주의한 학생이 아니야. 쉽게 말하면은 자신을 약간 방어하고 좀 이렇게 나를 지키려는 그런 어떤 의식이 약한 학생들이 아니고요. 클럽이라는 데 있잖아요. 거기가 운영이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룸을 빌리려면은 100만 원을 술을 먹어야 된대. 예약을. 100만 원치 기본이래. 100만 원이 기본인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 100만 원을 낸 사람은 룸에 들어가서 뭐 양주를 먹겠죠. 예를 들어서. 그런데 여학생들은 주머니가 얇으니까 그렇게를 못하면은 어떡하냐면요. 주머니 얇은 우리 젊은 친구들은 들어가면은 뭐 몇만 원만 낸대. 뭐 10,000원, 2만 원 싹 입장료만 낸다는 거예요. 입장료만. 그럼 입장료만 내고 딱 들어가면요. 일단 물이 없대, 그 안에. 이해가 되세요? 물이 없고 앉을 자리가 없대. 의자도 없대. 이런 데 그냥 이런 장의자라도 몇 개 벽에 쫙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일부러 안 해놓은 거야. 의자도 없고 생수도 없어. 물도 없습니다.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요. 3시간이고 4시간이고 막 서 있는 거예요. 여학생들이. 처음에는 싸다고 가지? 그리고 음악이 막 좋은 게 나오고 그냥 막 번쩍번쩍 뭐가 하니까 그래 내가 스트레스를 좀 풀어보자. 나만 가가지고 잘하면 되잖아. 내가 가가지고 유혹에 안 넘어가면 되고 내가 가가지고 누가 술 줄 때 그냥 그거 먹고 정신만 해롱해롱 안 하면 되잖아. 내가 가가지고 건전하게 즐기고 오면 되지. 돈도 싼데 갈 데도 없는데 이 돈 가지고 해가지고요. 돈 10,000원, 2만 원 뭐 비싸봤자 3만 원 안 넘어간다고 그래요. 그 돈을 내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학생들이 거기서 4시간, 5시간 서 있잖아요. 여러분 4시간, 5시간 서 있어 본 적 있으시죠? 그러면 어디가 아플까? 다리가 아파. 서 계셔봤어? 혹시 왜 이렇게 잘 알아? 4시간, 5시간 어디서 서 계셔봤어? <laughs> 다리가 아프다는 거예요. 다리가. 두 번째, 다리가 아픈데 물이 없잖아. 목이 마르잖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다리 아프고 목이 마르게 됩니다. 틀림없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어떤 남자애가 와가지고, 아니 저기 잠깐 와가지고 앉았다 가라. 술도 한잔 먹어라. 물도 있다. 이 얘기를 한다는 거야. 거기는 막 술하고 물이 막 이렇게 있는 거야. 100만 원 냈으니까. 그러니까 여학생들이 부주의해서 거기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진짜 다리가 아프고 진짜 목이 말라서 간다는 거야. 이해가 되세요? 이해 안 된다네. <laughs> 이해가 하면 안 되지. 근데 그 순간이 되면요. 그러니까 우리 이가 이해가 안 되잖아. 근데 그 순간이 되면은 잠깐만 5분만 앉았다 가서 그러면은 너무 다리가 아프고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요. 그걸 하게 된다는 거야, 사람이. 그래가지고 잠깐 앉았다 오지 해가지고 딱 앉았다가 그 물을 먹고 그 술을 먹으면요. 안에 마약이 들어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인생에 정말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되는 일을 만나고 나온다는 거야. 거기 들어갈 때만 해도 여학생들이 그런 생각하고 들어갔겠습니까? 그 클럽에 들어갈 때만 해도? 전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미 구조가 그렇게 돼 있다니까. 여자애들이 결국엔 룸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결국에 못된 짓을 당할 수밖에 없고 판이 다 짜있어 이미 그 안에는. 나 혼자 정신 멀쩡하면 되겠지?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 판에 들어가면, 그 틀에 들어가면. 여러분, 이게 세상입니다. 이게 마귀역사입니다. 언뜻 볼 때 좋아 보이죠? 들어갔다가 큰일 나. 내가 그 여학생 신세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견디다 견디다 못해가지고 그냥 5분만 앉자. 잠깐 하는 순간 내 영혼이 날아가 버려. 그게 세상이고 그게 마귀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세상 찾아가지 말고 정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정통으로 예수님 말씀 붙잡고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